안녕하십니까. 저는 코난입니다. 저번에 제보를 드렸어야 하는 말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때 깜빡을 했습니다. 뭐냐면 제가 여기에서 닉네임을 코난이라 말하잖아요. 거기에서 유튜브로 보시는 분은 그거라 나올 거라, 그 뭐지? 그거 재종박이라고 쳐야지 나올 거라 미리 제보를 드렸어야 되는데 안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이제 동굴 탐색할 거예요. 제가 어제 영상 안 찍고 하다 보니까 다이아를 찾았어요. 다이아를 찾아서 다이아를 어떻게 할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나무를 두 그루 정도 캐야 되겠다. 나무를 두 그루를 캤고요. 야, 조용히 해. 영상 찍고 있어. 죄송합니다. 제 동생 목소리가 잡혀서. 예, 뭐, 꽃으로도 만들 수 있네요. 나무를 만들어주고요. 이렇게만 만들어주고, 일단 여기에서 따, 따, 따 해주고, 어디 내가 아까 찾은 동굴이 어디 있었지? 사과다! 사과다! 오, 여기다. 여기다 설치하고, 아니야. 안 돼, 정말.
지금 제가 할 말이 없어서 여기 그냥 가만히 있는 거. 여기 철이 있었네요. 잠시만요. 못 올라간다. 이걸 캐고 올라가면 되는데 됐다. 어디 보자. 이거 하나 만들고요. 이걸 하나 만듭니다. 이거 화로가 어딨지? 아차, 허차. 여기 있네요. 그리고 이건 이쪽으로 올려놓고, 이거는 여기다가 허차 설치해줍니다. 돌을 캐러 가고 일단 철부터 캐야 되겠죠? 여기서 돌을 캐야 돼. 지금 돌 캐는 중이에요. 이렇게 돌을 캐주고 충분히 충분히 돌을 캐준다. 이 동굴이 끊어져 있네요. 석탄을 얻고 싶은데 못 얻었어요. 아참! 그리고 이건 컴퓨터 모드로 설정해놨고요. <coughs> 그리고 이 설정이 시야가 밝게 돼 있어요. 그리고 다른 동굴을 탐색할 거예요.
영화한다고 안 했어?
한번 여기도 한번 찾아보죠. 여긴 아까 왔던 데고, 씨앗이 있었네요. 한번 여길 가보자. 여긴 아예 섬이었어요. 아, 정말. 섬이었어. 저길 건너가야 되잖아. 으어. 가자. 자.
저기 또 섬 같은데 한번 가보죠. 제발 섬만 아니었으면 좋은데. 그러면 지금 녹화가 얼마나 돼 있는지 한번 볼게요. 6분 찍었네요. 제가 저번에 생존 1, 2탄을 17분 찍었더니 너무 긴 영상이어서 안 올라가서 거의 딱 10분만 찍을 거예요. 이것도 편으로도 나눌 겁니다. 여기도 섬이네요. 그래도 사탕수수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사탕수수로요, 책도 만들 수 있고, 그리고 케이크도 만들 수 있습니다. 짠. 석탄을 구해가지고 땅이라도 파고 내려가지, 석탄이 없어서 땅이라도 못 파고 내려갑니다. 아, 점! 안 되네. 기칸에 점. 점! 오. 오. 오, 짱인데. 밤이 다 돼가네요. 올라가자! 아, 어디지? 여기네. 다시 돌아갈 뻔. 도착! 시청자 여러분, 제가 만든 미션인데요. 여기에서 철셋 만들기 미션입니다. 아니, 철 24개 만들기, 64개 한 세트 만들기 미션입니다. 아니다, 한 세트 만들기 말고요. 파워레일 만들기, 아니, 파워레일이래. 그냥 철 한 세트 캐기입니다.
올라가라. 아, 제발. 동굴아. 여기 양이 있네요. 어쩔 수 없이 곡괭이로 잡아야겠죠? 응. 뭐죠? 동굴이네요. 옆에 석탄도 있고 동굴이 아닌데요? 영상을 마치겠습니다.